돌아온 그 시간이 왔습니다. 퀴즈쇼입니다. 근데 오늘은 난이도가 조금 쉬운 거를 들고 왔어요. 자, 난이도를 조금 쉬운 거를 들고 온 이유가 자꾸 못 맞히니까 사람들이 나보고 진짜 이거 컨셉이다라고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시청자들이 직접 추천해 주신 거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초등학생이 할 수 있는 그런 퀴즈가 있대요. 기초 그거래. 그러니까 이게 초등학생 상식 문제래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이거를 못 맞추면은 병신이다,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초등학생도 맞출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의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팬카페에 있었거든요. 팬카페에 올라왔었는데 한번 가봅시다. 진짜 제가 좀 빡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은 상식 퀴즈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상식 퀴즈 추천을 해줬는데 자, 초등학생 수준 상식 퀴즈. 이거 제가 진짜 이거 사람들이 자꾸 자꾸 저보고 컨셉이래요. 이거 정상님 컨셉으로 못 맞추는 척 좀 그만하세요! 라고 하시는데 제 컨셉이 아니고요. 진짜 못 맞추는 건데 어 보노보노 싸가지 없다고요? <laughs> 왜 보노보노한테 왜 그래? 자, 한번 초등학생 수준 상식 퀴즈 가봅시다. Let's go! 건어 더러 뭐 뭐 뭐야 이거? 틀린 거야? 이게 뭔데 이게 뭔 말인지도 모르겠어 나 지금. 뭐야 이게? 저랑 서? 저서? 너? 빨로마 아니잖아. <laughs> 야! 니들도 맨날 맨날 지들도 정상님 정상님 두뇌가 너무 없으신 거 아닌가요? 정상님 이거 초등학생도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걸 틀리실 수가 있어요? 저는 맞췄는데 해놓고 니들도 다 틀려놓고 뭘 나보고 맨날 틀린데 지들도 다 틀리는구만. 똑같이 뭐 별 다를 게 없구만. 가볼까요? 다음. 지구에서 가장 뜨거운 대륙. 뭐 인도네시아? 야, 아프리카라고 한 명밖에 없는데 뭘 아프리카 씨발아! 아프리카 한 명밖에 얘기 안 하고 다, 야 무슨 태양 이스라엘 해놓고 못생기고 족같다를 알파벳 하나씩만 사용하여 완성하시오. 어글리. 어글리 이거 스펠링 맞아요? <laughs> 아, 유글리야. <laughs> Ugly and 족. 야, 이거 뭐냐? 이거 맞냐? 야, 이 씨년아. 야! 아니 이해를 못하질 않겠는데. 아니 개끼가 이거, 아니 야 이거 초등학생이 맞출 수 있는 뭐 뭐야 이거. 야, 이거 누가 추천했어 이거. 내 초등 문제 봤는데 만든 사람 누구냐. 아, 이거는 굉장히 쉽죠.
근데 이거 어떻게 나눠야 돼? 이거 분수 아니야? 아니 나눌 수가 없잖아 이거. 아니 이거 나눌 수가 없어. 야 씨, 이거 어떻게 적? 심지어 칠 같아! 뭐야! 아니 야! 팔, 사, 육, 일, 오, 사. 아니 야 여기 왜 반올림했어 새끼야. 끝까지 적, 적을 거면. 아니 야 이거 어떻게 해. 천육백육십오 년에 발표된 올림피아라는 작품을 통해 유명한 화가 피카소? 야 피카소 나와. 너도 나랑 똑같아. 피카츄 나와. 피카츄는 뭐야 또. 야 너네들 다 똑같아 나랑. 생각 안 했잖아 이거. 와, 나 이거 진짜 잠깐만 다른 거 해보겠습니다. 어 진짜 상식 퀴즈. 아 뭐야, 괴물? 주령? 호날두? 약한 영웅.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한다. 연예인. 아! 사칙연산. 여기 안에 들어갈 말을 쏘는 건가? 빵이야? <laughs> 씨, 예측이 안 되네 그냥. 야, 이거 구름일까 하늘일까? 구름이 있는 하늘. 아! 어! 이게 또라이 아니야 이거. 사람이 다치면 아파. 뭐야 이거? 만화. 야 지렸다. 왕이 넘어지면 넘어진 왕. 한 개 맞췄는데 상위 이십오 퍼센트야. 씨발. 다음 거 하겠습니다. 어 쉬운 테스트. 크로스? 십자? 어? 이거 뭐더라 이거? 아, 네 개 패티 있는 거 뭐더라? 네 개잖아 저거. 비프 쿼터 치즈버거.
Quattro maximum meat focused amazing ultimate grilled patty of the biggest.
이런 씨년이. 아니 이렇게 지웠어 진짜로? 아 개소리 하지 마. 야 이렇게 이렇게 치면은 안 나오잖아. 어? 야 그럼 이거 사람들 그럼 주문할 때 아 저기요
Quattro maximum meat focused amazing ultimate grilled patty of the biggest.
super meat freak four 주세요. 해? 아, 어떻게 불러야 돼? 아, 요즘 기계라고? 아니 씨 기계가 세상을 지배했다! 기계로 하니까 이렇게 지지고? C 피타고라스의 정의? <laughs> 야 채팅창에 씨놈 나온 거 봐. 어? 야 잠깐만 이거 진짜 야 봐봐 예측샷 해볼게요. 피파라고 적겠지만 아 아닌가 하고 해서 축구선수로 적겠지만 저는 소리 지르는 사람으로 하겠습니다. 아 아, 뭐야 이게. 수소, 산소, 수증기? 뭐 입자 공식? 아, 아보가드로. 아씨, 내가 아는 건 아스가르드랑 아보카도밖에 없어. 그림자. 아! 어, 뭐야? 이천이 월드컵? 아! 아니 씨, 이천이 한일 월드컵 토너먼트 대진표. 이거는 아니 미친놈 아니야 이거. 어? 아! 잘못된 태극기. 어! 어! 아니 여기 잘못됐잖아. 이게 네 개여야 되는데. 와, 이게 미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지렸다 이거는. 미쳤다 이거는. 상위 이십이 퍼센트야 씨. 와, 야 이거 이거 해줘. 이건 쉽겠지. A 플러스 B는? 뭐 에이비죠. 할 수 없다. 아, 이거 마징으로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뭐, 뭐 에펠탑 아니야? 아니 씨, 내가 잘못한 거야? 푸틴? <laughs> 야 이 개씨야, 야 이 개야, 야 이 씨발로 자판을 쓸 수도 없잖아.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와, 연기 맞췄는데 상위 삼십이 퍼센트. 아니 이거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욕 나오는 것밖에 안 했네. 아, 여기까지 오늘, 오늘의 상식 퀴즈 한번 해봤는데 오늘도 미친 것만 들고 오셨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늘도 진짜 미친 것만 추천을 하셨어요. 다 지금 추천한 카페에서 추천한 것만 했는데 다음엔 또 어떤 미친 것들이 있을지 한번. 퀴즈쇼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어쨌든 그러면은 유바하도록 하겠고 다음 또 퀴즈쇼 했으면 하는 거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해보겠습니다. 그럼 본. 다.